투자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 영상에선 포스코퓨처엠, 엘앤에프, 에코프로비엠, 에코프로 간단히 보겠습니다. 포스코퓨처엠 일목균형표 일봉 차트입니다. 지금 빗금친 구름대 한 단계 내려와서 횡보하고 있습니다. 횡보하고 있는 이유는 주가가 반등했기 때문이죠. 빨간색 기준선, 검정색 전환선. 지금은 반등했다가 역배열되어 있어요. 캔들도 지금 구름대 하단까지 내려왔는데 오늘 양봉이 나왔죠. 즉 사실 저점을 인식하는 건데 여기서 지지가 되는 게 중요합니다. 중요하고 어떻게 될지 한번 볼게요. 포스코퓨처엠 캔들 차트 월봉입니다. 음, 포스코퓨처엠은 뭐 몇 번 말씀드리는데 월봉상 지금 삼각형을 만든 다음에 하락 삼각형을 만든 거죠. 이런 게 어, 사실 엄청 큰 하락 삼각형 만든 다음에 어, 하단을 이탈했잖아요. 그래서 이 하락 삼각형 위로 어, 이탈한 위로 올라가는 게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십오만 원 선이 상당히 강력한 저항을 할 거고, 중요한 거는 뭐 이 가격대에서 횡보를 해서 시간을 보내는 게 중요합니다. 어, 중요하고, 아니면 거래가 엄청 터져야 되는데 아직은 뭐 시장이 약세니까 그걸 기대할 수는 없고 이 가격에서 오래 버티길 바라야죠. 지금 까만색이 오월선인데 오월선 위로 지금 사실은 조금 캔들이 올라가려고 노력은 하고 있어요. 아직 오월선 위에 올라간 건 아니기 때문에 아직 뭐 중기 투자할 만한 여건은 안 됩니다. 캔들 차트 주봉 볼게요. 주봉 보면 지금 보면 고동색이 백이십일 선인데 백이십 선 정도가 지금 저항대예요. 저항대라서 주봉상 여기 백이십일 선 정도 돌파하는 게 쉽진 않을 거예요. 쉽지 않고, 그래서 이십오만 원대에 이렇게 보면 밀릴 만한 데에서 밀렸습니다. 밀렸고, 음, 조금 뭐 고통은 따를 겁니다. 조금 시간에, 시간이 필요해요. 시간이. 캔들 차트 일봉입니다. 일봉 보니까 지금 그래도 지금 육십일 선에서 계속 밀렸었는데 육십일 선을 돌파해서 지금 캔들은 육십일 선 밑으로 계속 내려왔는데 아직 오일선은 안 내려왔어요. 아직 안 내려와서 아직은 버티고 있습니다. 아직 버티고 있는데, 그렇다면 이, 어, 포스코퓨처엠은 여기 지금 사실 뭐, 어, 육십일 선 밑으로 내려왔을 때 뭐 어느 정도 손절은 됐을 수도 있는데, 어쨌든 지금 들고 있는 상태로는 이십일만 팔천 원 정도가 지지, 어, 지지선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여기를 이탈하게 되면 다시 한번, 음, 저점 테스트하러 내려가니까 뭔가, 에, 비중 축소가 좀 필요하지 않나 싶어요. 이게 위로 올라가게 되면 이십오만 원 선이 항상 저항대로 작용하기 때문에 이십오만 원 선에서는, 어, 뭔가 끊어야 되는 그런 자리가 되겠습니다. 비중 확대는 이십사만 삼천 원 돌파하면 비중 확대를 할 수 있는데, 근데 이게 저항대가 이십오만 원 선이라 여기서 비중 확대를 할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그러면 지표를 볼게요. 지표를 보니까 엘알에스는 살살, 살살 올라가고 있어요. 내려왔다가 올라갈 때까지는 올라갈 수 있습니다. 어, 내려왔으니까. 그래서 반등할 수 있는데 알에스아이도 지금 살살 골든 크로스 나면서 올라가는 위치에 있고 엠에이씨디 oscillator도 음이 줄고 있는데 아직 반등이 제대로 나오고 있지는 않아요. 반등할 위치에 있는데 stochastic도 보니까 다 데드 크로스 난 상태에서 지금 약간 좀, 어, 혼조세입니다. 어, 단기는 올라오고 중기는 떨어지고 장기는 내려가고, 그래서 약간 정체된 움직임인데, 어, 수급 자체는 거의 단타예요. 모든 어, 개인, 외국인, 기관 모두 다 단타고, 그래서 사실 추세를 아직은 만들어내기 힘들다 이런 생각은 듭니다. 그래서 지금 뭐 대응책은 별로 없어요. 어, 지금 음, 지난번에 만든 저점 이십일만 팔천 원 이탈할 때 비중 좀 줄이는 거 말고는 아직은 뭐 여기 이십사만 삼천 원 돌파할 때 매수를 할 수 있는데 여기서는 매수하기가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이십오만 원 저항대가 가깝기 때문에. 그래서 이십일만 팔천 원에 음, 비중 축소 라인만 제시하고, 어, 그의, 어, 비중 확대 라인은, 비중 확대 라인은 없습니다. 엘엔에프입니다. 엘앤에프 일목균형표도 마찬가지로 빗금친 구름대 하락하다 떨어, 지금 횡보하고 있고 반등이 나왔어요. 반등이 나왔고 지금은, 어, 전환선하고 기준선하고 얽혀있고 주가 캔들이, 어, 지금 구름대 상단에 있긴 해요. 이걸 돌파는 못했는데 중요한 거는 그래도 저점이 올라갔다는 점이죠. 엘앤에프 여기도 이제 그림이 있네요. 어, 캔들 차트 월봉입니다. 월봉 보면 십삼만 오천 원, 여기가 지금, 어, 여기가 이탈하면서 한 단계 내려온 거거든요. 그래서 엘엔에프는 반등 고점, 반등했을 때 고점을 십삼만 오천 원 정도로 볼 수 있습니다. 여기에 오면은 비중을 좀 줄여줘야 됩니다. 엘앤에프 캔들 차트 주봉입니다. 십삼만, 여기 라인이거든요. 십삼만 오천 원 라인이라서 굉장히 중요하고, 지금은, 음, 이번 주에 양의 캔들이 나왔네요. 상당히 그래도 반등이 나올 만한, 어, 위치에 있습니다. 그래서 반등은 좀 지속될 것 같네요. 캔들 차트 일봉입니다. 일봉 보니까 육십일선 돌파했다가 육십일선 살짝 이탈했는데, 이탈했다가 다시 한번 이제, 음, 어, 육십일선 다시 한번, 어, 회복하는 그런 수준에 있습니다. 지금 십이만 원 정도에 있는데 십삼만 오천 원 정도가, 어, 저항대거든요. 여기까지는 한번 반등을 좀 기대를 해봐도 될 것 같아요. 십삼만 오천 원 정도면, 어, 이백일선 정도, 어, 초록 녹색이죠. 이백일선 정도까지는 반등을 좀 생각해 볼 수 있지 않나 생각합니다.
지표는 지금 엘알에스가 올라가고 있는데 지금 알스퀘어드도 올라오고 있죠. 그러면 반등할 만한 시간이 얼마 남지는 않았어요. 알에스아이로 올라오고 있고 엠에이씨디도 올라오, 올라오니까 지금 반등하고 있는 거거든요. Stochastic 자체도 모두 골든 크로스고 단기는 과열권에 들어왔고 중기도 과열권에 들어왔네요. 그렇게 되면 음, 십사만 오천 원, 잘하면 뭐 십사만 원까지는 반등을 좀 기대해 볼 수 있겠다, 뭐 그런 생각은 듭니다. 저점도 높아졌거든요. 반등의 주역은 외국인은 팔고 있으니까 기관이 좀 사서 반등을 시키고 있습니다. 어차피 거의 다 단타예요. 어, 단타하고, 물론 여기 전고점 십이만 원 선을 돌파하느냐 뭐 그건데 지금 두 번째 도전하는 거잖아요. 쌍봉을 만들 수 있습니다. 쌍봉을 만들 수 있긴 하니까 만약에 여기서 저 여기서 오일선, 오일선이 깨진다면, 근데 뭐 오일선이 깨져도 사실 반등은 나오거든요. 오일선이 깨진다면 일부 좀 물량을 축소할 필요는 있겠습니다. 왜냐하면 지난번 고점이 십이만 원 선이라 여기서 밀릴 수도 있어요. 지금 시장 상황도 안 좋고, 그래서 어, 십이만 원 선에서, 그러니까 오일선, 지금 오일선, 까만색 오일선이 깨지게 되면 몸통으로 깨져야 됩니다. 몸통이 크게 깨진다면 그때는 좀 비중을 줄일 수 있겠다. 그리고 오일선이 잘, 어, 깨지지 않고 잘 반등한다면 뭐 십삼만 오천 원 여기까지 한번 노려봤다가 그때 또 멈추게 되면 멈출 겁니다. 이게 여기를 돌파하는 게 쉽지 않아요. 십삼만 오천 원이 지금 거의 작년, 작년 십일월부터 올 팔월까지 거의 뭐 한 팔, 구 개월 횡보한, 어, 지지라인이라 여기를 뚫기가 쉽지 않아요. 에코프로비엠입니다. 에코프로비엠은, 어, 반등을 좀, 어, 잘 못하고 있네요. 지금 어떻게 보면 지금 비금칭 구름대 내려오다가 지금 횡보하고 있는데 주가가 지금 빨간색 기준선, 기준선에 막혀가지고 지금 대떨어졌습니다. 그러니까 고점이 조금, 어, 고점이 벌써 만들었는데 고점이 너무 낮아요. 지금 그러면 이 지금 만들어진 저점, 저점이 얼마인가요? 십오만 사천 원 테스트가 바로 들어갈 수도 있거든요. 전환선 깨지면서. 이거 좀, 어, 주의를 해야 되겠는데 한번 보겠습니다. 에코프로비엠 캔들 차트 월봉입니다. 월봉 보면은 에코프로비엠은 하락 삼각형은 아니고 그냥 삼각형입니다. 이십월선 기준으로 삼각형 만들고 그 삼각형 이탈해서 떨어졌고, 그게 한 대략 이십오만 원 선인데, 어, 지금은 오월선이 하락하고 있는데 그 아래 캔들은 있어요. 양봉이긴 한데 아직도 캔들이 그 아래 있기 때문에 캔들이 오월선 위로 올라서는 게 중요하거든요.
에코프로비엠 캔들 차트 주봉입니다. 주봉 보면 이십일 선, 이십 주선, 이십 주선이 하락하는 가운데 오 주선이 나란히 하락하고 있긴 해요. 그래서 이렇게 되면 오 주선이 이십일 선을 돌파할 의지가 있을 수도 있는데 아직은 뭐 돌파를 못했으니까 좀 더 지켜봐야 됩니다. 쌍바닥 모양은 나왔어요. 에코프로비엠 캔들 차트 일봉입니다. 지금 쌍바닥 모양이 나온 건 맞아요. 어, 최저가 십사만 팔천칠백 원으로 여기보다 바닥이 높죠. 그러니까 최저가 십사만 팔천칠백 원, 그리고 지금 이번에 어, 단기 바닥이 십오만 오천오백 원. 바닥이 높아져서 쌍바닥 잡은 거 맞고, 쌍바닥 잡았는데 지금 육십일 선에 지금 막혔습니다. 막혀가지고 지금 밀리고 있는데, 음, 이 쌍바닥 자리는 지켜야 될 것 같아요. 십오만 오천오백 원을 지키지 않으면, 음, 여기서 예, 비중을 좀 줄여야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여기를 육십일 선을 지금 돌파하게 되면 육십일 선 돌파하는 거잖아요. 육십일 선이 어, 가격적으로 말하면 정확하게는 십칠만 육천 원인데 육십일 선을 아무튼 돌파하게 되면, 어, 전고점은 돌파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어, 상승이 조금 더 이어, 반등이 이어질 수 있거든요. 한 이백일 선 정도, 사실 이십오만 원 선까지는 아니고 이십일만 원 선까지 반등이 이어질 수도 있으니까 이거는 가격이 제법, 어, 십칠만 원대에서 이십일만 원대니까 먹을 게 좀 있으니까, 예, 단기 대응으로 비중 확대를 할 수 있겠네요. 지표는 지금 올라가고 있습니다. 올라가고 있으니까 떨어졌다가 이게 R squared가 떨어졌다가 반등할 때까지 올라갈 겁니다. 어, 알에스아이도 올라오고 있고 엠에이씨디 오실레이터도 양 잘하고 있고, 시장 상황만 받쳐준다면 뭔가 반등을 할 수 있는 위치이긴 한데 stochastic은 데드 크로스가 나긴 했네요. 중기는 골든 크로스 상태고 장기는 아직 올라오고 있긴 한데 약간 그래서 stochastic, stochastic 상으로는 위아래 모두 가능하고 십일선 지지받는 모습이기도 하거든요. 그러면 손절을 좀 더 빨리 해야 될 수도 있겠는데요. 손절 라인을 높일 수도 있겠어요. 어쨌든 지금 단타입니다. 단타고 대응은 여기 십일 선이 지금 지지가 됐으니까, 음, 손절 라인을 좀 높일 수도 있겠어요. 짧은 게 좋죠. 십육만 삼천 원, 십육만 삼천삼백 원, 이게 십일 선 자리인데 여기를, 어, 그렇게 하는 거는 안, 안 좋고 원칙적으로 하는 게 맞죠.
원칙적으로 여기가 십오만 오천오백 원이 비중 축소 라인입니다. 손절 라인. 여기까지는 음, 기다려 볼 수도 있어요. 근데 좀 그런 게 이게 육십일선이 육십일선에 막혀서 떨어지는 거라 뭐 여기까지 기다리는 게 조금 가격적으로 손해는 볼 수 있습니다. 어쨌든 그렇고 비중 확대는 십칠만 오천 원, 십칠만, 십칠만 육천 원 요 자리에서 비중 확대 뭐 이렇게 제안합니다. 에코프로, 에코프로입니다. 에코프로를 보니까 갑자기 에코프로비엠 손절 라인을 높, 높이고 싶네요. 에코프로비엠은 지금 거의 저점 테스트가 들어올 것 같아요. 반등했다가 하락하고 있는데 이게 사실 제대로 반등도 못했거든요. 구름대를 돌파를 못해서 지금 빗금친 구름대도 계속, 계속 하락하고 있으니까 캔들 차트 볼게요. 캔들 차트 보니까 에코프로 보니까 그냥 어, 까만색이 오월선인데 오월선이 계속 하락하고 캔들이 그 아래에 있어요. 중기적으로 투자하기 힘들고 주봉도 지금 이십 주선이 계속 하락하고 있고 오 주선이 뭐 거기 닿지도 못하고 하락하고 있어요. 오 주선 밑에 캔들 있고 캔들 차트 일봉입니다. 일봉 보니까 지금 육십일선이 하락하고 있는데 육십일선에 거의 뭐 닿기만 하면 떨어지는데 이번에 반등이 육십, 이게 육십일선도 반등을 못했어요. 그래서 조금 음, 상태는 안 좋습니다. 오늘 양봉이 나오긴 했는데 지금 반등이 나오는 위치긴 해요. 이 알스퀘어도 올라오면서 또 반등이 나올 수 있는데 알에스아이도 지금 살짝 올라오고 있고 엠에이씨디 오실레이터도 음이 줄고 있긴 한데 반등이 거의 못 나오고 있는 거잖아요. 이렇게 하면 반등 타임 지나면 바로 꼬꾸라질 수가 있습니다. 지금 스토캐스틱도 단기 중기가 거의 지금 골든 크로스였는데도 반등이 되게 약했었네요. 단기가 데드 크로스 나버렸고 장기는 과매도권으로 들어가고 있고 그냥 뭐 이건 추세가 없어요. 그냥 단타예요 다. 비슷합니다. 칠만, 칠만 오천구백 원, 칠만 육천 원짜리인데 칠만 육천 원 자리 못 지키면 비중 줄이는 게 맞습니다. 맞고 마찬가지로 팔만 이천오백 원 여기 돌파하게 되면 비중을 좀 늘려볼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게 지금 반등할 수 있는 어, 좀 고점이 여기 있어 가지고 좀 부담스럽긴 하네요. 음, 글쎄요. 그래도 여기 돌파하면 뭐 일단 매수는 해볼 수 있는데 얘가 매수해 가지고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는지 가늠이 안 되네요. 저항대가 볼린저 밴드 상단 정도인데 구만 오천 원 정도까지니까 팔만 이천 원에서 구만 오천 원 정도면 십 퍼센트는 되나요? 십 퍼센트 되니까 단타로 한번 들어가 볼 수는 있겠습니다. 이 정도로 맞춰볼게요. 여러분의 응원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꼭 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어, 모든 투자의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 있습니다. 투자는 각자 개인의 판단하에 투자하시기 바랍니다.